매년 적립식 투자 금액을 지속적으로 늘릴 때 나타나는 마법. 글쓴이 자크, data scientist. 2000년부터 2017년까지 S&P 500에 매년 10,000달러, 1,200만 원을 투자하고 배당금을 모두 재투자했다고 가정하면 47만 7천 달러, 6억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을 모았을 것입니다. 매년 1만 달러, 2만 달러, 3만 달러, 최대 8만 달러까지 꾸준히 투자했다면 얼마나 많은 돈을 모았을까요? 재미있는 사실은 이 기간 동안 최소 100만 달러, 12억 원을 모으려면 매년 2만 달러, 2,500만 원 이상을 투자해야 했습니다. 위의 두 차트는 매년 동일한 금액을 투자한다고 가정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소득이 증가하고 매년 더 많은 돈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매년 3%씩 투자금을 늘린다면 얼마나 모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첫 해에 1만 달러를 투자, 2년 차에 1만 300달러를 투자, 3년 차에 1만 609달러를 투자합니다. 이처럼 매년 전년도보다 3%를 더 투자합니다. 2000년에 1만 달러를 투자하고 2017년까지 매년 3%씩 투자 금액을 늘렸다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매년 3%씩 투자액만 늘리기만 해도 8만 4천 달러를 더 모을 수 있었습니다. 매년 투자 금액을 꾸준히 늘려서 얼마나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었는지 결과는 놀랍습니다. 매년 9%씩 투자 금액을 늘리려면 매년 같은 금액을 투자하는 것과 비교하여 2배 이상의 비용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급여 인상과 예상치 못한 돈을 낭비하는 대신 그 돈으로 투자 금액을 점차 늘려야 합니다. 매년 꾸준히 매수하면 장기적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만 매년 투자하는 금액을 늘릴 수 있다면 복리는 더욱 강력해질 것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적립식 투자 금액을 극적으로 늘리려면 연봉 인상, 보너스 및 부수입 창출에 당신의 노력을 투자하십시오. 이것은 장기적으로 놀라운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연 배당 수익률이 3%인 10만 달러, 1억 2천만 원 배당주 포트폴리오에 투자하면 연간 3천 달러, 380만 원의 배당금이 생깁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주당 58달러, 8만 원을 벌어 1년에 3천 달러, 380만 원을 벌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2시간 정도의 과외로 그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내가 즐기는 이 2시간의 활동으로 10만 달러 배당금 포트폴리오와 같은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10만 달러 포트폴리오가 있으면 분명한 이점은 있습니다. 내가 과외를 하고 싶지 않으면 수입이 없어질 것입니다. 반면에 포트폴리오는 내가 일하든 안 하든 계속 지급됩니다. 그러나 포트폴리오의 단점은 구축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이 차트에서 우리는 연간 1만 달러를 저축하고 7%의 투자 수익을 올리면 10만 달러를 모으는데 7.84년이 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부수입이 매력적인 이유입니다.
나는 지난달에 배당금 수입과 이자로 105달러, 13만 원을 벌었습니다. 또한 블로그를 통해 516달러, 67만 원을 벌었습니다. 총 621달러, 80만 원입니다. 이는 연 3%, 20만 달러, 2억 4천만 원 배당 포트폴리오에 해당합니다. 무엇보다 이 621달러는 즐거운 수입이었습니다. 일처럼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기본적인 재정적 조언은 지출을 대폭 줄이고 재정적으로 독립하기에 충분한 투자금을 모을 때까지 10년에서 15년 동안 기다리는 게임을 하라는 것입니다. 지출을 줄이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는 점에는 동의하지만 두 번째 단계는 즐거운 적극적인 부수입 소득을 추구하는 것이어야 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블로그, 글쓰기, 프리랜서, 교육, 과외 등 다양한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소득이 쌓이는 데는 2년에서 3년이 걸릴 수 있지만 그 기간 동안의 높은 저축률은 순자산에 추가될 것입니다. 자산을 두 배로 늘리는데 몇 년이 걸릴까요? 글쓴이 닉 맥기울리, 금융 데이터 분석가, 2023년 2월 28일. 돈을 두 배로 늘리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일반적인 조언은 72의 법칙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즉, 72를 예상 연간 수익률로 나누어 돈을 두 배로 늘릴 수 있는 기간을 계산합니다. 만약 매년 12%씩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면 자산이 두 배로 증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6년입니다. 72의 법칙은 편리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투자 가능한 자산을 정기적으로 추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산을 두 배로 늘리는데 걸리는 시간을 이해하려면 추가되는 투자금을 적용하여 계산해야 합니다. 다음에 이어질 내용에서 실제로 돈을 두 배로 늘리는데 걸리는 시간을 추정하기 위한 새로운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좋은 소식은 그 기간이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빠르다는 것입니다. 자산 저축률이 총 자산을 두 배로 늘리는데 미치는 영향. 먼저 자산 저축률을 알아야 합니다. 소득 대비 저축하는 금액인 저축률과는 달리 자산 저축률은 총 자산을 기준으로 저축률을 계산해서 측정된 금액입니다. 따라서 총 자산이 10만 달러 1억 원이고 내년에 2만 달러 2천만 원을 저축할 것으로 예상한다면 자산 저축률은 20%입니다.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산 저축률은 돈을 두 배로 늘리는데 걸리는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자산이 인플레이션을 적용하여 매년 6%씩 증가할 것이라고 믿는다면 72의 법칙에 따라 총 자산은 12년 후에 두 배가 됩니다. 그러나 자산 저축률이 10%라면 그 시간의 절반도 안 되는 시간인 약 5년 후에 돈이 두 배가 됩니다. 5만 달러, 5천만 원의 자산을 가진 사람이 연간 5천 달러, 연 500만 원을 저축하면서 연간 6%의 수익을 올리면 거의 5년 반 만에 10만 달러, 1억 원에 도달할 것입니다. 이는 연간 약간의 투자금 증가만으로도 목표한 투자 자산을 달성하는데 시간이 크게 감소한 것입니다. 매년 자산 대비 얼마나 저축하고 있는지 아는 것이 필수적인 이유입니다. 이제 다양한 자산 저축률과 수익률에 따라 돈을 두 배로 늘리는데 걸리는 시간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래 그래프에서 5%는 80대 20 글로벌 주식 대 미국 채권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고 7%는 인플레이션이 적용된 100% 미국 주식 포트폴리오입니다. 보이는 바와 같이 자산 저축률이 높아질수록 자산을 두 배로 늘리는데 걸리는 시간은 급격히 줄어듭니다. 자산 저축률이 0%이고 연간 수익률이 7%인 경우 10년이 조금 지나면 자산이 두 배가 됩니다. 그러나 10%의 자산 저축률로 인해 절반인 약 5년으로 단축됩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아래의 표에서 다양한 자산 저축률과 기대 수익률에 대한 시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투자 가능한 자산이 5만 달러, 5천만 원이고 앞으로 매년 4천 달러, 연 400만 원을 저축할 계획이라면 자산 저축률은 8%입니다. 연간 수익률이 5%라면 지금부터 6.7년 후에 자산의 2배인 10만 달러, 1억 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저축과 투자 수익률이 결코 이렇게 순조롭지는 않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근사치가 될 것입니다. 자산 저축률이 30% 이상인 사람들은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당신의 돈은 곧 두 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공식은 처음에 돈을 두 배로 늘릴 때만 적용됩니다. 돈이 두 배가 된 후에는 새로운 자산 저축률에 따라 두 배가 되는 시간을 다시 계산해야 합니다. 위의 데이터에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사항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투자 초기에 자산 저축률을 계속 늘린다면 총 자산을 두 배로 늘리는 데 걸리는 시간을 크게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자산 저축률이 증가함에 따라 실제로 기대 가능한 수익률의 중요성이 낮아집니다. 특히 이제 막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수익률보다 저축의 중요성을 보여주기에 이 두 가지 사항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누구나 항상 복리 효과를 기대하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두 배로 늘리는 가장 빠른 방법은 더 많이 저축하는 것이지 더 높은 수익을 쫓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돈을 열심히 저축한 후에만 중요합니다. 모건 하우절은 그의 칼럼에서 다음과 같이 언급합니다. 30세의 버핏이 실제로 축적한 자산이 100만 달러가 아니라 24,000달러였고 계속해서 동일한 수익을 올렸다면 오늘날 그의 총 자산은 얼마일까요?
19억 달러, 실제 순자산 810억 달러보다 97.6% 낮은 액수입니다. 핵심은 워런 버핏이 현재 달성한 총자산의 97.6%가 그가 10대와 20대에 축적했던 저축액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72의 법칙은 훌륭하지만 평생 동안 계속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기억해야 할 사실. 닉 맥기홀리, 금융 데이터 분석가, 2017년 11월 7일. 작은 결정은 단기적으로는 알아차리기 어렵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면 그 엄청난 차이를 깨닫게 됩니다. 가장 간단한 예는 저축률입니다. 저축률을 소득의 5%에서 10% 또는 15%로 높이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처음 몇 년 동안은 저축률을 높임으로 얻는 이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복리가 작용하기 시작하면 해마다 이 작은 결정의 차이는 본격적으로 진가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럼 돈을 더 많이 저축하면 나중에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이 데이터 요점은 더 많은 것을 절약하도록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절약의 중요성에 대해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투자에 있어 현명한 선택을 하고 복리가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놔두면 놀라운 결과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코스를 유지하고 지속적인 매수 및 보유로 올바른 방향으로 투자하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이 아이디어는 투자 이외의 분야에서 훨씬 더 놀랍습니다. 예를 들어 저축률이 높을수록 돈이 더 많아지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시간에 따라 어떻게 복리로 증가하는지 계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루에 20분씩 달리는 것이 세월이 지나 얼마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일관된 작은 행동과 복리의 힘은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저는 인생에서 새로운 습관이 형성되는 순간부터 그 습관으로 인한 미래의 모든 복리 효과를 상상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축률을 5%에서 10%로 높이면 결국 5% 더 많은 돈을 얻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돈의 양이 2배로 늘어납니다. 모든 성공적 결과는 습관이 형성되었던 그 순간으로 돌아갑니다. 돈을 2배로 늘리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2023년 2월 28일. 자산 저축률이 미치는 영향. 돈을 2배로 늘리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알고 싶다면 먼저 자산 저축률을 알아야 합니다. 자산 저축률은 자산 대비 저축한 금액을 말합니다. 총 자산이 10만 달러 1억 원이고 내년에 2천만 원을 저축할 것으로 예상한다면 자산 저축률은 20%입니다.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산 저축률은 돈을 두 배로 늘리는데 걸리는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인플레이션을 적용한 기대 수익률이 연평균 6%라면 72 법칙으로 자산은 12년 안에 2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자산 저축률이 10%라면 6년으로 시간이 2배나 단축됩니다. 다음 그래프에서 자산 저축률이 0%이고 인플레이션 적용 연평균 수익률이 7%인 경우 자산이 2배가 되는 기간은 10년입니다. 그러나 자산 저축률이 10%라면 2배가 되는 시간은 절반이나 단축됩니다. 실제로 돈을 2배로 늘리는데 걸리는 시간에 대한 데이터를 보니 두 가지 중요한 점이 눈에 띄입니다. 첫 번째, 투자 초기 자산 저축률은 돈을 2배로 늘리는 시간을 단축하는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자산 저축률이 높을수록 예상 기대 수익률은 덜 중요해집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특히 이제 막 투자를 시작한 사람들에게는 투자 수익률보다 저축의 상대적 중요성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저는 항상 복리를 외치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2배로 늘리는 가장 빠른 방법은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저축해야 하는 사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이 중요하지만 이는 돈을 절약하기 위한 노력을 마친 후에만 중요합니다. 저축은 가난한 자의 것이고 투자 수익은 부자의 몫입니다. 닉 맥기울리, 금융 데이터 분석가, 2017년 4월 4일. 이제 제 블로그가 친구들 사이에서도 주목받기 시작하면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자주 받게 되었습니다. 닉, 방금 100만 원을 저축했는데 어디에 투자하면 수익이 좋을까? 저는 즉시 자산 배분, 위험 선호도, 재정적 목표에 대해 묻고 재정 자문 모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의 투자 수익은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적은 돈으로 1년 동안의 총수익은 미미할 것입니다. 단기 수익을 신경 쓰기보다는 더 많은 돈을 절약하거나 소득을 늘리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월 100만 원을 저축하여 연간 10% 수익을 기대하면서 ETF에 투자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1박 2일 여행을 가면 연수익 전체를 써버릴 수 있습니다. 이제 은퇴 계좌 20억이 있는 미래의 자신과 비교해 보십시오. 계정 가치가 5%만 감소해도 1억 원의 손실이 발생합니다. 소득이 매우 높거나 저축률이 엄청나게 높지 않다면 1년 안에 이 금액을 저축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저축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치고 투자는 부유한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가져옵니다. 제 생각을 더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 40년의 투자 주기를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연간 5천만 원을 벌고 매년 15%를 저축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40년 동안 매년 750만 원을 절약합니다. 다각화된 분산 투자로 연평균 5%의 수익률을 얻었습니다. 1년 차에는 750만 원을 저축하고 이에 대한 투자 수익은 없습니다. 2년 차에는 원래 투자한 750만 원에 대한 5%의 수익을 얻고 추가로 750만 원을 저축합니다. 3년 차에는 또 다른 수익을 얻고 이를 40년 동안 계속 반복합니다. 무작위 시뮬레이션을 통해 매년 저축한 금액 녹색 막대와 투자로 얻은 이익과 손실 금액 빨간색 막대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녹색 막대는 매년 750만 원씩 저축해서 일정하지만 빨간 막대는 투자 수익이 변동되어 계속 바뀝니다. 또한 초기에는 자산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축액이 투자 수익보다 훨씬 큽니다. 하지만 자산이 늘어나면 그 자산으로 인한 이익 또는 손실이 재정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이 시뮬레이션이 끝나면 저축한 원금은 3억 원이지만 투자를 통해 16억 원의 수익을 얻게 됩니다. 이 16억 원은 40년 동안의 총 자산의 84%를 차지하며 저축한 3억 원은 나머지 16%를 차지합니다. 총 자산 중 몇 퍼센트가 투자 수익에서 나오는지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점선은 위에서 언급한 84%의 최종 가치를 의미합니다. 처음에는 저축을 통해 부를 쌓지만 시간이 지나 중반부터는 투자 수익이 더 중요해집니다. 이 모든 것의 이론과 수학을 떠나서 핵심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축에 더 집중해야 할까요? 아니면 투자에 더 집중해야 할까요? 이에 답하기 위해 다음 사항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총 자산에서 예상 연간 수익, 예상되는 연간 저축액. 당신은 어느 쪽 금액이 더 많습니까? 연간 예상 수익률이 연간 저축액보다 크다면 저축액보다 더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음을 의미하므로 투자에 집중해야 합니다. 1년 동안 자산이 벌어들일 수 있는 금액보다 더 많이 저축할 수 있다면 저축에 집중할 때입니다. 이는 투자와 저축이 재정 상황에 따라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저축은 부자에게도 해당됩니다. 이 글에서 저는 저축과 투자 수익 사이의 차이를 강조하려 했지만 사실 누구에게나 저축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돈을 저축하는 능력은 재정적 성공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돈을 적게 쓰면 더 많이 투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저축하는 액수와 상관없이 언제든 자신의 상황에 맞게 조정할 수 있으니 절약과 저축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일찍 은퇴하기 위해 더 많은 돈을 저축해야 할까요? 닉 맥기울리, 금융 데이터 분석가, 2023년 5월 9일. 라미트 세티는 최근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습니다. 매년 1%씩 저축률을 높이겠다는 단 한 번의 결정을 내리면 평생 동안 소비할 모든 커피 비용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3달러가 아닌 3만 달러에 집중하세요. 이에 대해 맥 바텔트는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는데 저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은퇴하기 전에 한 달만 더 일하면 은퇴 전 10년 동안 매년 1%씩 더 저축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3개월에서 6개월 더 일하면 30년 동안 1%를 더 투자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몇 달만 더 일하면 수십 년 동안 저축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낼까요? 더 많이 저축하면 얼마나 일찍 은퇴할 수 있는지 조사했습니다. 먼저 10년 동안 1%, 5%, 10%를 더 저축했다면 얼마나 일찍 은퇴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맥의 글처럼 1% 더 저축했을 경우 한 달만 은퇴 시기를 앞당길 수 있다면 희생할 가치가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1%의 저축으로 1년 일찍 은퇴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좋은 소식은 1%씩 저축률을 높이면 얼마나 일찍 은퇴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쁜 소식은 당신의 저축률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연간 10만 달러, 1억 원을 벌고 그동안 꾸준히 저축해왔으며 이제 10년 후에 은퇴하려면 연간 5%만 저축하면 목표를 달성하는 A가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A가 저축률을 1%, 총 6%로 늘리면 1년 더 일찍 은퇴가 가능합니다. 이제 1억 원을 벌고 10년 뒤에 은퇴하기 위해 연간 50%를 저축해야 하는 B를 가정해보겠습니다. 저축률을 1%, 총 51%로 높이면 얼마나 더 일찍 은퇴하게 될까요? 약 1개월입니다. 이 단순한 예는 이미 저축률이 높은 사람들이 저축률을 높일 때 원래 저축률이 낮은 사람들에 비해 얼마나 더 적은 효과를 보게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저축률이 5%인 경우 6%로 늘리면 18개월 더 일찍 은퇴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축률이 15%인 경우 16%로 늘리면 단 6개월만 일찍 은퇴가 가능합니다. 1%가 아닌 5%와 10% 추가 저축률 그래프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저축률이 5%인데 이를 10% 늘려 저축률이 총 15%가 되면 6년 일찍 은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저축률이 40%이고 이를 10% 늘려 총 50%가 된다면 약 1.5년만 시간이 단축됩니다.
제가 얻은 가장 큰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축률을 높이는 것은 저축률이 적은 사람들에게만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일단 많이 절약하여 저축률이 높았다면 더 많이 절약해도 바늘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위 표에서 볼 수 있듯이 현재 저축률이 25%라면 1%를 더 저축해도 은퇴 시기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합니다. 돈을 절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축률에만 지나치게 집중하다 보면 재정의 다른 영역을 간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미래를 위해 저축하는 것과 현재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 것 사이에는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오랜 기간 고민했던 부분인데 여기서 얻은 중요한 돌파구는 세세한 저축 관리에서 미래 소득 증대에 중점을 두고 할 수 있을 만큼 저축하라는 철학으로 사고방식을 전환한 것입니다. 결국 더 저축하고 일찍 은퇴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은 매우 개인적인 결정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